그 두 분이 하시면서 성형외과, 이비인후과에서 환자들의 만족도가 가장 높았던 수술이 어떤 게 있는지 우리 이비인후과부터 가볼까요?
저희는 기능이랑 미용을 좀 나눠서 보는데 비중격만곡증 수술은 코가 막혀서 오잖아요.
예. 예.
엄청 막혀서 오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은 수술하면 신세계를 경험해요. 아, 이게 코로 숨 쉬는구나.
드라마틱하구나.
드라마틱 완전. 그래서 제가 어떤 수술을 할 때 이렇게 확신을 하고 말씀을 잘 안 드려요. 비중격 만곡증이 있으시고 코막힘 딱 명확하다. 그럼 저는 그냥 딱 95% 이상 만족하실 거다. 새 삶을 찾으실 거다.
아.
말씀을 드려요.
예. 그러니까 코 막히면 비중격만곡증 그 검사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그냥 비염으로 넘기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비염약만 먹을 수 있거든요. 꼭 한번 얼마나 휘었는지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 성형외과는 어떻습니까?
저는 대학에서 좀 질환에 대한 수술을 많이 했었는데요. 환자분들이 좀 만족했던 수술은 이마에 특히 이제 뼈가 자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마에 뭐가 툭 튀어나왔는데 이게 뭘까 하는데 점점 자라나고 알고 보면은 이게 뼈가 자라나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오신 분들은 보통 저희가 헤어라인으로 절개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내시경으로 들어가서 이제 보통 이제 뼈를 이제 깎아내고 제거를 하는데 흉터가 별로 보이지도 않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좀 많이 만족을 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예. 어. 예. 예, 예. 아. 예. 아, 뼈가 웃자라는 질환도 있군요, 이마.
뼈가 자라는 분들, 예, 꽤 있습니다.
진짜 고민이시겠다, 그럼.